샬롬, 안녕하세요. 중독 사역을 하는 Grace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3장을 묵상합니다. 신명기 3장은 모세의 설교가 계속되며 아모리 시혼과의 승리에 이어 광야 여정의 마지막 전쟁인 바산왕 옥과의 싸움을 회고합니다. 바산은 견고한 성읍들로 가득한 땅이었고 옥은 거대한 철 침상을 가진 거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너희 손에 넘겼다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 모든 성읍을 점령했고 그 땅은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안주하지 말고 형제들이 가나안 본토를 차지할 때까지 함께 싸우라 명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서로 동역할 때 온전히 성취되고 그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이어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장차 너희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행하시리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는 말씀을 전하며 담대히 격려합니다. 이는 약속의 땅 앞에 서 있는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의 확실한 동행과 보호하심을 일깨워 줍니다. 이어 모세는 자신의 인간적 아쉬움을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도 건너가 아름다운 땅을 보게 하소서 간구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만해도 족하다 말씀하시며 멈추게 하시고 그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의 뜻과 은혜로 돌리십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에 발을 들이지 못하지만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며 여호수아에게 사명을 넘겨주고 하나님의 뜻이 이어지게 합니다. 이는 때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멈출 줄 아는 순종이 진정한 믿음임을 보여줍니다. 본문은 현실의 대적이 아무리 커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음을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우리 손에 넘기시고 친히 앞서 싸우시며 모든 승리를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현실의 문제들이 너무 커 보여 두려움에 사로잡혀 계시진 않나요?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리라 약속하십니다. 오늘도 이 약속을 담대히 붙들고 앞서 싸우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삶으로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3장 22절 말씀입니다. 세 번 반복하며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신명기 3장 22절 말씀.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신명기 3장 22절 말씀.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신명기 3장 22절 말씀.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신명기 3장 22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위하여 친히 앞서 싸우시며 계속되는 승리로 힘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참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여전히 현실의 거대한 장벽 앞에서 두려워하며 낙심하거나 좌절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친히 싸우시며 이끄시는 주님의 승리를 삶 속에서 증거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증인으로 당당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